지금부터 코카서스의 백묵원 간단 인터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저게 뭐죠?
잠깐! 풋조명은 그림자를 극대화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조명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입장해주세요.
그리고 이 조명은 긴장감을 조성하기 위해 사용되는 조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조명은 시몬과 브루시의 애틋한 장면을 위해 사용되는 조명입니다. 조명의 분위기에
빠져보세요!
어? 예쁘다. 저 신문지들은 뭐예요?
아, 총독 부인의 옷입니다.
옷이요?
네. 이번 연극에서는 추상적으로 사용되는 소품이 많아서 신문지가 옷으로 사용됩니다.
오, 연극이 기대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배우들의 옷이 무채색인 이유도 이와 연관이 있을까요?
추상적인 연극이라 배우들의 액팅이 많이 등장합니다. 이를 잘 보여주기 위해선 무채색 옷이 적합할 것 같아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하, 부럽다. 의상 소품팀이 만든 소품 써서.
정신 싫어!
지금 무슨 장면 연습 중이신가요?
아, 저희 기갑병 쿠데타 장면 연습하고 있습니다.
쿠데타요?
예, 저희가 1장에서 그 총독 아바슈빌리를 영주와 함께 같이 반란을 일으키는데요. 그래가지고 그걸 저희가 쫓게 되는데 결국엔 이게 연극의 답니다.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 인하대학교 예술체육학부 연극영화학과 하계 정기공연 코카서스의 백묵원 포스터 붙이고 있었습니다.
네. 아, 네.
잠시만요.
네?
이거 설명 듣고 가셔야죠.
아, 네.
이 코카서스에 비어있는 흰 글씨는 미해를 외면하는 사람들의 텅 빈 마음을 표현하고자 했고요. 백묵원의 흰 글씨는 아츠닥의 정의로운 판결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 흔들리는 글씨들은 당시 격동의 시대였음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아, 네.
이것도 듣고 가셔야죠.
흔들리는 물결은 가수들의 노래를 오선지로 표현한 것입니다. 6월 4일부터 6월 6일까지는 인하대학교 인현소극장에서 공연하고요. 7월 1일과 7월 2일 대학로 열린극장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많이 보러 와주세요.
보러 와주세요.
송시우 배우님 안녕하세요.
대본 보고 있잖아요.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2분만 시간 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배우님, 이번 연극에서 맡으신 역할이 무엇인가요?
의사 미카 롤라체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원래 변호사 역할 아니신가요?
변호사 산드로 오볼라체도 맡고 있죠. 뭐 정확하게 다 말해보자면 절벽 위의 남자 2, 파티 손님 1, 그리고 영주의 조카까지 5개의 장면 모두 알차게 쏙쏙들이 나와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저뿐만 아니라 다른 배우들도 1인 다역을 맡고 있고요. 하지만 또 제가 이 연극에서 핵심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뭐랄까 코카서스 백묵원의 엔진? 엔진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없으면 공연이 돌아가지가 않기 때문이죠. 아, 잠깐만요. 2분보다 시간이 오버됐는데 왜 말을 안 해줬죠?
죄송합니다.
주의하세요. 말이 너무 많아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무대에 의자가 굉장히 많던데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네, 이번 연극은 등퇴장 없이 진행되기 때문에 배우들이 앉아있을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어? 등퇴장이 없다고요?
네, 이번에 연극의 핵심은 소외효과인데요. 소외효과란 네, 그렇기 때문에 배우들이 계속 무대에 등장시킴으로써 관객들에게 계속 연극이 진행되고 있음을 인식시켜주는 거죠. 또한 이번에 의자가 굉장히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되는데요. 의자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는 연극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확인해주세요.
제가 한번
그래서 한 15초.
무대를 한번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이 조명은 긴장감을 극대화하기 위해 죄송합니다. 제 애틋한 반응을 위한 조명입니다.
그 등퇴장 없이 연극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번 죄송해요. 연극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확인해주세요.
뭐예요?
뭐였죠? <laughs> 아, 좋겠다. 배우들은 우리 의상소품팀이 만드는 옷 뿌릴 수 있어서.
코카서스의 백묵원은 비어있는, 다시 우리 엥 하고
저희 이날 공연하니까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손 좀 내밀어 볼게.